안녕하십니까. 기업기술혁신 PBL II 육 팀의 김나리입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한 학기 동안 연구해온 인공지능 기반 바이오센서 이미징 연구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팀장 유다영 학생과 회계 김나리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저희는 중간 발표 이후 이미지 분류 딥러닝 모델을 구축하였습니다. 구축한 모델의 성능 향상을 위해서 데이터 증강을 수행하였으며, 공동 연구팀인 오 팀과 함께 센서 제작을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전문가 자문 및 학회를 참가하고 통합성과 공유회 논의 및 준비 등을 두 명이서 모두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연구 주제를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당은 신장에서 여과 가능한 수준의 혈중 글루코스, 즉 포도당 농도를 초과할 경우에 소변으로 글루코스, 포도당이 배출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요당은 당뇨, 당뇨병이나 내분비 질환, 췌장 질환 등의 합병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당을 초기에 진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통적으로 요당을 검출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이신, 보이는 표면 플라스몬 공명 또는 형광 기반의 바이오 센서를 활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들은 오랜 시간이 소요되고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폴리아닐린 나노입자를 흡착시킨 비색 센서를 사용하여 신속 검사를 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비색 센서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색 센서는 특정 물질이 도핑이 되면 발생하는 산화 반응에 의해서 색 변화가 유발되는 센서입니다. 요당이 있는, 즉 글루코스가 함유된 소변이 센서에 도핑이 될 경우에는 산화 환원 반응에 의해서 pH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pH 변화는 결국 비색 센서의 색 변화를 유발하게 됩니다. 요당의 진단은 이렇듯 센서의 색깔 변화 정도를 의사나 전문가가 육안으로 식별해서 진단하게 됩니다. 이렇듯 전문가의 육안 검사를 통해 요당을 진단하는 경우에는 전문가의 정성적이고 주관적인 판단에 의존하게 됩니다. 또한 초기 당뇨와 같이 글루코스가 미량 함유된 경우에는 색 변화가 두드러지지 않아서 판독의 어려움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기존의 정성적 육안 검사의 한계를 극복하고 검출 성능 및 신뢰성 향상을 위해서 이미지를 활용한 전이학습 기반의 요당 식별 알고리즘을 제안하였습니다.
다음 그림은 연구에서 사용한 이미지 데이터입니다. pH 농도별로 도핑된 비색 센서 이미지를 이용해서 색 차이 식별 가능성을 먼저 확인한 후에 글루코스 농도별 색깔의 식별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어, 그림을 통해서 pH 농도는 낮을수록 초록색이고 높을수록 파란색 계열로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글루코스 농도 역시 글루코스 농도는 낮을수록 파란색, 높을수록 초록색을 띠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중간 발표회 당시 연구에서는 원본 이미지를 그대로 딥러닝 모델의 입력으로 사용했으며 알렉스넷과 레즈넷 오십 기반의 딥러닝 모델을 두 가지 사용해서 분류 성능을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레즈넷 오십의 경우가 팔십일 점 삼 퍼센트로 성능이 더 높았기 때문에 레즈넷 오십을 사용하여서 후속 연구를 계속해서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는 모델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모델의 입력으로 제공할 데이터의 양을 증강시켰습니다. 증강 방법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먼저 A와 같은 원본 이미지에서 개별 센서를 detecting 하였습니다. 그 후에 센서의 영역만을 제외한 모든 배경을 검정색으로 제거하였고 최종적으로 C와 같은 crop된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어, 따라서 원본 이미지 하나에서 C와 같은 이미지 아홉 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림 육과 같이 어, pH 농도별 그리고 글루코스 농도별로 이미지의 개수를 어, 증강시킬 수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저희는 합성 곱 신경망 기반의 레즈넷 오십 모델을 이용해서 전이학습을 수행하였습니다. 또한 오겹 교차 검증, five-fold cross validation 기반의 다중분류 정확도를 산출하였습니다. 아래의 그림은 본 연구에서 사용한 레즈넷 오십의 모델 구조입니다. 다음은 pH 농도별 분류 정확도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어, 왼쪽 그림은 pH 농도에 따른 비색 센서의 분류 성능을 각각 나타내며 평, 오 클래스 평균 팔십칠 점 일 퍼센트의 분류 성능을 보입니다. 오른쪽의 그림 구는 pH 농도별 혼돈 행렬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글루코스 농도에 따른 분류 정확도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그림 십은 글루코스 농도별 분류 정확도를 나타내고 있으며 평균 구십삼 퍼센트의 분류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림 십일은 글루코스 농도별 혼돈 행렬을 나타냅니다. 저희는 한 학기 동안 비색 센서의 이미지를 활용하여 색 변화에 따른 농도 변화를 딥러닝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분류를 시도하였습니다. 그 결과 다섯 단계의 글루코스 농도별 비색 센서의 미세한 색 차이를 평균 구십삼 점 영 퍼센트의 높은 정확도로 분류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반면 pH 농도 팔과 십 사이, 그리고 글루코스 농도 영과 일 사이에서 오분류 결과가 다수 발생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어, 이를 고찰해 본 결과 pH 팔과 십, 그리고 글루코스 농도 영과 영 점 일은 비교적 파란색을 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또한 비색 입자는 특정 농도 이상 혹은 이하가 될 경우에 색 변화에 포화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림 십오를 보시면 pH 사 이하 그리고 칠 이상에서는 어, 색 변화에 포화, saturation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이는 해당 비색 센서의 민감도 한계이며 어, pH 팔과 십은 색 변화가 saturation 되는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개발한 알고리즘을 적용했을 때 칠십일 퍼센트 이상의 분류 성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함으로써 저희가 제안한 알고리즘의 우수한 검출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 추후 연구에서는 색포화 현상으로 인해서 색 차이가 미미한 경우에도 농도를 구분할 수 있는 안정적인 요당 검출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나아가서 입력 이미지를 증강시켜서 모델 분류 성능을 향상시킬 예정입니다. 저희는 한 학기 동안 공동 연구팀이었던 오 팀과 함께 비색 센서를 제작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이미지 전처리를 통해서 데이터를 증강시켰고, 전이학습 기반의 이미지 분류 모델을 구축하여 높은 분류 성능을 가지는 것까지 확인하였습니다. 현재 저희는 어, 딥러닝 기반의 회귀, regression 알고리즘을 구축 중에 있습니다. 이 regression 알고리즘을 통해서 추후에는 이미지 전처리를 따로 하지 않고도 높은 분류 성능을 보이는 모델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육 팀의 김나리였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